자, 양안시검사 및 실습 삼, 어, 이 주차 삼 강입니다. 어, 방금 전에 보았던 사위검사 다시 한번 정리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본그래페법으로 사위검사 측정할 때 어, 우안에 좌안에 어떤 방향의 프리즘과 프리즘 양이 가입되어야 한다고 했죠. 머릿속에 기억을 해두셔야 한다고 했습니다. 어, 우안에, 우안에 뭐? Base up 육 프리즘, 그리고 좌안에 base in 십이 프리즘을 넣어두고 시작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혹시 만약에 저기 우안에 어, base up 육 프리즘을 넣었는데도 시표가 상하로 분리가 안 되는 피검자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사람은 굉장히 이제 수직 방향으로 눈 융합하는 힘이 강한 거예요. 근데 일반적으로는 육 프리즘 넣으면 쉽게 시표가 이제 상하로 분리되는데, 만약에 상하 분리가 안 된다 그러면은 칠 프리즘을 넣을 수도 있고 팔 프리즘을 넣을 수도 있고, 어, 그렇게 이제 어, 프리즘을 좀 더 이제 가해서 이제 분리시키는 방법을 또 사용하기도 합니다. 자, 이 페이지 보면은, 어, 그림 보시면은, 자, 여러분은 이 그림 보고서 판단할 수 있어야 돼요. 어, 안경사 국가고시 시험에도 이런 류의 문제가 많이 출제됩니다. 우안에 base up 육 프리즘이 가입되어 있고 좌안에 base out 일 프리즘이 가입되어 있는 상태이다. 어, 이런 상태인데 상하로 두 개로 분리된 시표가 서로 일렬로 지금 배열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이때 이 이제 환자, 이 피검자의 양안시 상태는 뭐다? 답은 내사위 일 프리즘이다. 이렇게 이제 판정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다시 한번 정리할게요. 본그래페법으로, 본그래페법으로 사위 검사할 때 굴절 이상을 완전 교정하고 나서 최대 교정 시력보다 한 단계 낮은 수직 일렬 시표를 피검자 눈앞에 투사시켜요. 그리고 우안에 base up 육 프리즘, 이게 이제 분리 프리즘이 되는 거죠. 요거를 장입하고 좌안에 base in 십이 프리즘을 장입하고요. 그리고 십이 프리즘에서 조금씩 프리즘을 감소시켜 나가면 돼요. 감소시키면서 언제 이게 상하 분리된 시표가 서로 일렬 상태가 되는지 그걸 찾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일 초에 뭐 일에서 이 프리즘 정도로 천천히 감소시키면서 진행하면 됩니다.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신속 정확하게 해야 돼요. 신속 정확하게 딱 한 세 번 정도 시행해서 평균값을 취해주면 됩니다. 이게 검사가 길어지거나 뭐 내가 정확하게 검사한다고 해서 막 여러 번 반복 측정하잖아요. 그러면 사위 검사 같은 경우는 더 오차값이 커져요. 검사값 베리에이션이 훨씬 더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신속 정확하게 딱 세 번 안에 끝낸다 생각을 하고 딱딱딱 해야지 이제 정확한 값을 얻을 수가 있어요. 하웰 시표를 이용한 방법이네요. 어, 아까 이제 이제 봤었죠. 우안에 base down 프리즘을 장입해서 상단의 하웰 시표가 하단의 하웰 시표의 어느 부분에 화살표가 위치해 있는지 그걸 이제 찾으면 되는 거예요. 자, 지금과 같은 상황 이렇게 보시면은 자, 어떻게 판단하면 돼요? 지금 요 상단의 화살표가 어디를 가리키고 있어요? 영하고 이 사이, 어, 영하고 이 사이를 가리키네요. 어, 지금 요 이제 이런 경우에는 외사위 일 프리즘, 뭐 한 일 점 칠 프리즘 요 정도로 이제 판단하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위 검사하고 나면은 측정치를 적어 두셨다가 이 사위량이, 사위량이 정상적인 범위 안에 해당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 물론 여기에서 이제 제시하는 정상 범위라는 그, 것이 뭐 절대적으로 참고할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 뭐 그 이유는 뭐 사람마다 개개인마다 양 눈이 융합하는 힘의 크기도 다르고 눈의 예민도 뭐 적응력 등등 개인의 다양성이 매우 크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기준치를 이제 많이 상회하는 결과가 나온다고 하면 안경사는 측정 프리즘 그 수치를 기억해 뒀다가 문진 과정에서는 이 사람이 어떤 자각 증상이, 특별한 자각 증상이 있었는지, 안정 피로가 뭐 심한 것이 있었는지, 또 사물이 뭐 흐리게 보였다가 뭐 이제 또 다시 잘 보였다, 흐리게 보였다가 잘 보였다가 이런 증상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리고 어 양안 시기능 이상이 의심된다고 생각을 하면은 그 다음 단계로 검사를 또 이제 어 추가적으로 준비를 하면 돼요.
자, 이번 페이지는 어, 에이알 굴절 에이알 검사기기로 나온 굴절 도수 그 수치와 양안시 이상을 어, 예측해 볼 수 있는 그런 팁을 좀 넣어봤어요. 어, 내사위안 같은 경우는 늘상 눈을 계산하는 데 힘을 주고 집중하는 눈이에요. 외사위안 같은 경우는 늘상 눈을 폭주시키는 데 집중하는 눈입니다. 눈이 이제 바깥쪽으로 가 있으니까 눈 뜨고 내가 어딘가에 집중하고 어떤 어, 타겟을 본다고 했을 때 항상 이제 폭주하고 조절하는 데 이제 용을 쓰는 눈이에요. 그래서 에이알 검사, autorefractor로 검사를 해보면은 항상 일정하게 외사위안 같은 경우는 폭주 조절 영향으로 최종 굴절력 도수값보다 에이알 수치가 많이 높게 나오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내사위안 같은 경우는 평상시에 어 많이 이제 계산하려고 벌리려고 하는 눈이기 때문에 에이알 수치와 최종 굴절 교정 도수와 그 간에 큰 차이가 없거나 뭐 거의 같거나 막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됩니다. 원래는 에이알 기기 안에 들여다보는 행동만으로도 조절이 자극되고 기계 근시를 또 유발하고요. 동공이 커지는 현상이랑 뭐 어, 근거리 타겟을 본다라는 그 감각 기능으로 인해서 보통 일반적으로 두 단계에서 세 단계 정도까지 조절력이 들어가서 이제 좀 높게 나오게 돼요. 근데 어, 여기 지금 내가 예시를 넣어놨는데 어, 예를 들어서 뭐 에스 이백 근시 이백에 실린더 백 axis 백팔십 도인 근시성 복난시안이다. 근데 정위안이에요. 이 정위안이라고 이제 가정하고 에이알 검사를 수행하게 되면은 대략적으로 예측되는 게 뭐 이백오십이나 뭐 이백칠십오 정도, 그 정도 도수가 이제 나온다고 우리 예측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이 해당 예시처럼 어 지금 보면은 외, 외사위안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이 요 정도 두 단계 세 단계 정도 높게 나온다라고 예측하는 것보다 훨씬 더 디옵터가 높게 나오는 경향이 좀 있고요. 내사위는 그 반대 경향을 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이렇게 에이알 검사 하나만으로도 뭐 완벽하진 않지만 양안시 이상을 이상의 경향을 좀 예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양안시 처방에서 다섯 가지를 기억하자, 이렇게 제목을 달았습니다. 양안시 이상이 있으면은 양안시 이상이 있으면은 어 일 번에서 이 번까지 다 고려해야 돼요. 이 중에서 이제 수술이 필요한 이제 사시안을 뺀 네 가지 방법을 안경사는 다룰 수가 있어요. 일 번 먼저 굴절 이상 완벽하게 교정해야 된다고 강조해 놨어요.
난시, 원시 완전 교정으로 일단 안정피로를 최대한 잡아야 됩니다. 정확하게 교정하고 양안이 균질하게 보이게끔 해줘서 감각적으로 양눈이 비슷한 상을 잘 보이게끔 조절해줘야 돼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에이씨 per 에이비를 측정해서 도수를 더할지 감할지를 정해서 양안시 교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AC per 에이비는 조절성 자극에 대한 폭주비를 말하는 것으로 얼마만큼 조절 자극을 줬을 때 이 사람이 얼마만큼 폭주를 하는지 그걸 재는 겁니다. 이 수치가 정상치에 해당될 정도로 원활하다고 하면 이 수치를 이용해서 안경 도수로 시기능 이상을 잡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그리고 나서 이제 고려해야 될 점이 뭐 시훈련, vision therapy 이 부분은 나중에 내가 이제 프리즘 처방까지 끝난 후에 나중에 이제 추후에 이제 설명을 드리기로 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 프리즘 처방. 이 프리즘 처방하기 위해서는 피알씨, 엔알씨 검사 시행해서 융합 여력이 어떠한지 파악하고 또 처방을 해야 돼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수술 관련 부분이니까 일단 패스를 할게요. 자, 이 페이지 보시면은 어, 어, 방금 전에 정리했던 그 이제 내용 중에서 가장 첫 번째 나오는 첫 단계입니다. 내사위는 원시성 환자들이 많고요. 외사위는 대부분 근시성 환자들이 많아요. 굴절 이상을 정확하게 잘 잡으면 조절 이상이나 뭐 사위량의 증가나 융상이 안 되는 문제, 이것이 이 굴절 도수만으로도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가 또 많이 있습니다. Esophoria 내사위인 경우입니다. 에스 영칠오나 에스 백이나 최대 교정 시력이 똑같이 나온다고 하면 내사위는 최소의 마이너스 값을 취해서 처방하는 것이 그나마 조절 자극을 좀 줄일 수 있는 방법이기 때문에 이제 그렇게 처방을 해야 됩니다. 자, 지금 보고 있는 페이지는 외사위인 경우네요. 에스 백이십오나 에스 백이나 최대 교정 시력이 똑같이 나온다고 하면은 외사위는, 외사위는 풀 처방이나 약간 과교정의 값을 취해서 처방하는 것이 하나의 방법이라고 네, 소개하는 거예요. 그래서 근데 이제 단 이 방법은 에이씨 per 에이비가 정상 범위 내에 들어갈 때, 그리고 이제 다른 뭐 양안시 문제점이 없을 때 이제 가능하다는 점 이제 언급합니다.
도수 가입으로 양안시 기능 교정하는, 양안시 기능 교정하는 것입니다. 아까 설명드린 AC per AB 나와요. 어, 일 디옵터 정도 조절이 자극됐을 때 폭주가 얼만큼 일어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AC per 에이비가 큰 외사위 환자에서 근시 도수의 과교정은 양안시 기능 회복에 큰 도움을 줄 수도 있어요. 계산 AC per AB 구하는 방법이 나와 있어요. 아이피디는 동공간 거리, 그리고 엔디는 근거리, 주시거리. 요거 이제 더한 것하고 근거리 수평 사위에서 그 원거리 수평 사위를 뺀 것을 곱해버리면은 AC per 에이비가 나옵니다. 어, 실제 사례를 보고 넘어갈게요. 아이피디가 육십사 밀리미터, 원거리 프리, 오 프리즘 외사위, 어, 근거리 외사위 십오 프리즘이면은 우측의 값이 마이너스 십이 되고 이를 영 점 사 미터 곱한 것을 아이피디에 더해주면은 이 점 사가 나와요. 그러니까 AC per 에이비가 이 점 사라고 판단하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페이지 더 집중해 주세요. 어, 아까 이제 방금 전에 언급한 방법보다 더 이제 간편한 방법이고요. 임상 실무에서는 이 방법을 가장 일반적으로 많이 씁니다. 경사 AC per 에이비라고 합니다. 어, 플러스 일 디옵터 렌즈와 마이너스 일 디옵터 렌즈를 번갈아서 이제 피검자에게 장입을 시키고 그때 측정되는 사위량을 구해가지고 그것의 차이값을 절반으로 나눕니다. 그랬을 때 값이 경사 AC per 에이비라고 얘기를 해요. 참고로 정상 성인의 평균 AC per 에이비는 사이고요. 어, 만약에 피검자 AC per AB 수치가 사에 가까운 수치면서 이 사람이 또 근시안이고 외사위 가지고 있으면은 약간의 과교정, 도수 과교정 처방으로 양안시 교정을 해볼만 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삼 강 집중해서 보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는 프리즘 가입으로 양안시 기능 이상 교정하는 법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실성 상대 폭주력, 뭐 허성 상대 폭주력, 피알씨, 엔알씨 등을 측정하고서 연습하는 시간을 가져볼 거예요. 어, 그럼 오늘 배운 내용들 잘 정리해서 마인드맵 그려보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수고했습니다.